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구속의 경륜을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팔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연구할 주제는 지금 우리가 음, 칠재앙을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일곱 번째 재앙까지 왔습니다. 일곱 번째 재앙에서 지난 시간에는 어, 일곱 번째 재앙 때 일곱째 대접을 가진 그 천사가 되었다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천사가 이제 그 재앙을 쏟으니까 하늘 보좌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으로 되었다라는 어, 음성과 함께 어, 특별 부활이라는 그 사건이 어, 일어나게 되고, 특별 부활 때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고 잠든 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은 십사만 사천인들이 어, 이제 일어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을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재림 성도들이 어, 이 십사만 사천인들이 천팔백사십사 년도부터 예수님께서 이제 지성소에 들어가심으로 세 번째 기별을 가진 힘센 천사를 지상에 내려 보내셨다라고 초기 문집 셋째 천사의 기별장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요약하자면 예수님께서 지성소에 들어가심으로 이제 셋째 천사를 지상에 내려 보내셨는데, 이 셋째 천사를 지상에 내려 보내신 그 목적이 초기 문집 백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왜 셋째 천사를 내려 보냈느냐 하면 어, 이 셋째 천사의 사업과 사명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치는 것이 자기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 칠 장 이 절에 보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인을 치는 이 천사가 예수님으로부터 어, 인치는 사명을 부여받게 되는데, 요한계시록 칠 장 사 절에 보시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십사만 사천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성소에서, 지성소에서 하시는 그분의 사업은, 사업의 범위가 십사만 사천을 인치는 사명이 셋째 천사인 네가 해야 될 일이라고 지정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는 십사만 사천인들은 천팔백사십사 년 예수님의 지성소 사업인, 지성소는 완전한 곳이잖아요. 거룩한 곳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십사만 사천인들을 이때부터 지성소에 들어가시는 천팔백사십사 년도부터 어, 예수님의 계획은 이때부터 이제 인을 치기 시작했고, 이때부터 땅에서 구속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인들이 이때부터 이제 탄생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이제 복음의 비밀, 계시록 십 장 칠 절 말씀에 복음의 비밀이 이때 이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했는데 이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의가, 의를 입은 십사만 사천인들이 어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고, 이때부터 이제 열매를 천팔백사십사 년도부터 이제 추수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성소에 나오시게 되는 은혜의 시기 마침은 셋째 천사가 그 사업과 사명을 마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은 십사만 사천인들의 수요가 찰 때 예수님의 지성소 사업은 마쳐지기 때문에 초기 문집 이백칠십구 페이지의 말씀을 보시면 셋째 천사의 기별의 마침장에 보시면 이 셋째 천사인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치는 이 천사가 자기의 사명인 십사만 사천인의 수를 다, 어, 치고 마쳤다는 것을 보고하니까 그때에 예수님께서 중보하시던 향로를 내려놓으신다는 그 말이 바로 십사만 사천인과 예수님의 지성소 사업과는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사 장을 보시면 십사 장의 배열이 세 천사의 기별로 만들어지는 십사만 사천의 수요가 찰 때 예수님께서 계시록 십사 장, 어, 이제 십사 절에서 쭉 이어지는 장면에 보면은 이안낫을 들고, 어, 셋째 천사의 기별이 마침과, 아, 동시에 추수하러 이 땅에 내려오는 장면이 이렇게 구속의 경륜이 이렇게 고리에 고리를 꿰 수가 있는 것이죠.
참으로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 단순하고 명백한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두고 자신들의 어, 교의와 이론들을 세우기 위해서 이 성경 말씀의 명백한 뜻을 신비적인 해석으로 이렇게 해석해 놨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어, 흑암 가운데서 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이 참으로 마음이 아플 뿐입니다. 우리는 이 구속의 경륜을 깊이 연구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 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지정하신 방법대로 받아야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 교회증언 이 권 사백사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방법대로 구원을 받아야 한다라는 그 말씀인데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그들 앞에 내가 본 바에 의해 진리를 믿는다고 공언하는 사람들 중에 결국 겨우 몇 명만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진술하였다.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방법대로 구원을 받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의 주님께서 표해 놓으신 길을 놓으신 길은 좁고 그 문이 협착하여 그들이 세상을 부여잡고 있는 동안이나 혹은 그들이 어떤 종류의 이기심과 죄를 간직하고 있는 한 들어갈 수 없게 되어 있다. 라는 말씀처럼 이 지성소의 믿음은 참으로 그 문이 좁고 그 길이 음, 그 길이 좁고 그 문은 협착한, 예, 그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성소의 믿음으로 이 마지막 시대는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성소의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의를 옷 입은 십사만 사천인들 밖에는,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십사만 사천인들 밖에는 어, 아무도 그 노래를 어, 배우고 배울 수가 없다라는 그 말씀이 바로 이 십사만 사천인들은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방법대로 어, 그 생애를 어, 산 사람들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이 믿음의 기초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것을 참으로 깊이 상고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분명하고 단순하고 명백한 말씀대로 우리가 믿음의 기초를 세울 때 우리는 결코, 어, 어떠한 시련과 환난이 닥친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어, 방벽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칠 장 또 칠재앙, 아, 그, 때 일어나는 일곱째 재앙 때 일어나는 그 가장 큰 사건이 이제 특별 부활이라고 하는 했는데, 이 특별 부활로 이제 이 천팔백사십사 년도부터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은 안식일에 있었고, 그리고 이들은 그리스도의 품성을 소유하고 있는, 어, 자들이 바로 십사만 사천인들인데, 이들이 이제 특별 부활 때 일어나게 됩니다. 이들은 재림을 믿고 소망, 소망했고 죽었기 때문에 그 믿음대로 주님께서 보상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특별 부활 때 일어나서, 어, 이제 어떤 그 다음 사건이 전개되냐면, 이 특별 부활이 일어난 이후에 이제 하늘에서는 갑자기 주위의 그 흑암에 비해서 네 배나 밝은 별빛이 구름 사이로 내려 비치게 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주는 구원의 신호가 될 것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이 창백하고 불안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요. 시편 사십육 장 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는 이 찬송이 이제 하늘로 올라갈 때, 그때 공중에서 두 돌비, 십계명이죠. 이 두 돌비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각 시대의 대쟁투 육백삼십구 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거룩한 신뢰의 말씀이 하나님께로 올라갈 때, 이 거룩한 신뢰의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로 올라갈 때 구름은 흩어지고 별빛이 찬란한 하늘이 나타나는데, 그것은 좌우편에 있는 어둡고 험악한 하늘에 비하여 말할 수 없이 영광스럽다.
하늘 도성의 영광이 그 열린 문에서 흘러나온다. 그때에 공중에는 겹쳐진 두 돌비를 쥔 손이 나타난다. 선지자는 시편 오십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하늘이 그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라는 말씀을 하시고, 시내산에서 불꽃과 우레 가운데 생애의 지도 원리로 선포된 거룩한 율법, 곧 하나님의 의는 이제 심판의 표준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난다. 그 손이 돌비를 펴자 불과 같은 글자로 기록된 십계명이 나타난다. 그 어구들은 너무도 분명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다. 사람의 기억력은 일깨워지고 각 사람의 마음에서 미신과 이단의 암흑은 사라진다. 간단하면서도 포괄적이며 권위 있는 하나님의 십계명이 이 땅의 모든 거민들에게 볼 수 있게 제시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도 음, 보시면 이 십사만 사천인들이 어, 이 신뢰의 말씀을 이제 하나님께로 올릴 때 구름이 흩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제 별빛이 이제 구름이 흩어짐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어, 어둡고 험악한 하늘에 비해서 이제 이 찬란한 별빛이 말할 수 없이 영광스러운 장면을 연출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하늘 도성의 영광이 그 열린 문에서 이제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때 공중에 이제 겹쳐진 두 돌비 십계명을 쥔, 십계명을 딱 쥔 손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하나님이 그 공의를 이제 선포하시는 장면인데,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그 돌비를 이제 그 그 손으로 딱 펴니까 불과 같은 글자로 이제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이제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구들이 너무도 분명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의 기억력은 일깨워지고 각 사람의 마음에서 이제는 미신과 이단의 암흑은 이제 사라집니다. 이제 누구라도 이 글씨는 명백하게 이제 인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포괄적이고 권위 있는 이 하나님의 십계명이 이 땅 모든 거민들에게 이제 볼 수 있게 제시가 되는데, 이제까지 이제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여 짓밟았던 그 악인들의 공포와 실망은 이루 말할 수 없게 됩니다. 특히 그들은 그들이 증오하고 짓밟아버렸던 이 넷째 계명의 안식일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인이 됨을 그때 이제 온전히 깨닫고 어, 두려워할 것인데요. 이것에 관련된 증언의 말씀은 각 시대의 대쟁투 육백삼십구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유린한 자들의 공포와 실망은 이루 말할 수 없다. 세상의 호감을 사기 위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업신여기고 다른 사람들까지 율법을 범하도록 가르쳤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안식일을 더럽히도록 강요해왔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그들이 멸시해온 그 율법으로 정죄를 받는다. 하나님의 율법을 대적하던 자들은 목사들로부터 가장 작은 자에 이르기까지 진리와 의무에 대하여 새로운 견해를 가진다. 그들은 넷째 계명의 안식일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 됨을 너무 늦게 깨닫는다. 그들은 거짓 안식일의 참 성질과 그들이 건축해온 모래로 된 기초를 너무 늦게 깨닫는다. 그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쌓아온 사실을 발견한다. 그들이 건축해온 모래로 된 기초가 무엇일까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의 기초로 삼지 아니하고 오류와 거짓 것을 허용한 것의 결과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넷째 계명인 안식일을 버리고 일요일을 선택했던 그들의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인간이 만든 그 계명을 선택한 결과가 그들은 너무 늦게 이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이제 심판의 기준이 된다는 사실이 선포된 이후에는 이제 하나님께서는 살아있는 이 십사만 사천인들에게, 이때는 이제 십사만 사천인들이 어, 온전하게 이제 이 땅에는 십사만 사천인의 수요가 어, 다 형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천팔백사십사 년 이후부터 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맞고 죽은 자들이 이 일곱째 재앙 때, 어, 일곱째 재앙 때